자, 안녕하세요. 바람을 몰고 다니는 남자 생물도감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여기 임진강에 나왔는데요. 자, 이곳에는 1년 중 딱 요맘때만 잡히는 아주 귀한 물고기가 올라온다고 하거든요. 자, 그 물고기가 어떤 물고기일지 바로 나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부박가님께서 도움을 주실 거고요. 아, 형님 정말 오랜만이에요.
예.
<laughs> 잘 지내셨죠? 요즘 조황이 어떤가요?
요즘에는 황복이 좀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작년보다.
작년에 제가 왔을 때 거의 역대급 조황이었잖아요.
그때 더 좋아요.
와, 올해 그럼 완전 풍년이네요.
예.
자, 오늘도 한번 대박 조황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항합니다. 출항. 자, 여러분들 저쪽 건너편에 보면 부표 같은 게 쫙 이어져 있는 거 있잖아요. 저게 뭐냐면 바로 물고기 산란장이라고 해요. 이 어부분들께서 이제 고기만 잡는 게 아니라 이제 어적 자원을 관리하기 위해서 저렇게 대규모의 물고기 산란장을 만들고 물고기들이 산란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마련함으로 인해서 이 개체수들을 늘릴 수 있는 조건을 마련해 놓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 저기 많이 산란을 하나요?
예, 엄청나게 많이 살아요.
아,
저거 지금 들면 알들이 쫙 붙어.
여기 임진강에 고기가 괜히 많은 게 아니었네요.
저게 저기 밑에 임진강 전체에 지금 깔려 있는 거예요.
아, 자, 일단 첫 번째 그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 뭐야?
야, 어머, 탁 나 여기 한 마리도 못 잡았었는데 있어.
있다고요?
내가 여기 직접 알려줬잖아.
저 여기 첫 번째 그물인데 여기는 지금까지 역사상 황복이 들어갔던 적이 한 번도 없었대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찍지 말고 <laughs> 넘어가자고 했었는데,
여기 바로 앞에 있잖아요.
아, 저 숭어인 줄 알았는데 황복이네 진짜.
<laughs> 진짜, 야, 복 진짜 있다.
<laughs>
<laughs> 진짜 신기하다.
두 마리예요?
정말 두 마리네.
야, 이거, 야, 첫 번째 그물부터 이러면은 이거 오늘 암컷인가요, 수컷인가요?
암컷이요.
암컷. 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오늘의 주인공 임진강 황복입니다. 자, 요게 딱 요맘때만 바다에서 민물로 올라오는 그런 아주 귀한 생선인데, 자, 일단은 너무 귀한 생선이기 때문에 집어넣고, 자, 이렇게 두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이거 이렇게
자, 와, 요게 잡히는 기간이 어떻게 돼요?
4월 말부터 6월 초.
그러니까 거의 한 달 정도만 잡히는 거네요. 자, 일단 출발이 좋습니다. 일단 두 마리나 나왔어요. 나오지도 않던 곳에서.
오늘 목표는 또 30마리.
오늘 목표 30마리 가시죠. 그러니까 여기가 안 들어가는 이유가 지나가는 길목이 아닌 거죠?
그치, 아니지 여기는.
자, 요게 이제 삼각망이다 보니까 요 망이 3개 있거든요. 일단 하나 확인했고 나머지 2개도 <laughs> 설마 들어있을지.
되게 모내기 처리를 해가지고 이게 쓰레기들이.
아, 이 모내기 그 흙탕물이 내려온 거예요?
그렇지. 그래.
딱.
있어요? 또 있다고요? 야, 진짜네. 와, 여러분들 보셨죠? 제 어복. 와, 벌써 3마리 목표 10% 달성했어요.
쏠복인데 이게 새로 올라오는 복이야.
쏨복은 어떤 거를 말하는 거예요?
산란을, 자연 산란을 한 거지.
아, 산란하고 이제 다시 내려가는 애들을 그런 건 상품 가치가 많이 떨어지지 않나요?
그치.
근데 요거는 이제 올라오는 복이라는 거죠? 와, 눈 조그만 거 봐, 이거.
해 깨끗하잖아.
<laughs> 나 닮아가지고. 자, 황복입니다. 벌써 3마리째고, 자, 이름 황복이라는 이름처럼 이렇게 아주 노란 빛깔을 띠고 있는 게 이 황복의 특징입니다. 와, 너무 고급지죠? 자, 들어가라. 자, 여러분들 이 어부라는 직업이 정말 힘든 직업 같아요. 지금 날씨도 굉장히 더운데 이 무거운 그물을 매일 이렇게 들락날락 해야 되니까.
한 마리
오, 2마리. 아, 빛깔 진짜 좋다. 진짜 딱 거의 황복만 들고 다른 잡고기들이 없네요, 오늘은. 자, 그래도 이 임진강이 정말 재밌는 게 시즌별로 어종들이 계속 바뀌면서 잡히니까 너무 재밌어요, 보는 입장에서는. 와, 진짜 저 노란 장갑하고 색깔이 거의 비슷한데요?
수컷.
아, 이거 수컷이에요? 자, 어떻게 구분하면 돼요?
옆에를 이렇게 해서 살짝 누르면 나오지.
네. 아, 정액 나오는 거 확인하는 거구나.
나오지.
아, 네네네네. 자, 수컷은 여기로 각방 쓰는구나, 니네. 그럼 요즘 이 황복 1kg에 얼마씩 나가나요?
지금 10만 원 정도 나가요.
도매가 기준이죠?
예.
작년이 한 15만원 했었죠?
예. 작년에가 좋았다니까.
자, 여기는 또 과연 조용한데 뭔가. 자, 두 번째 강망에서는 일단 2마리가 나왔고요. 자, 이제 또 저 멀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파바밧 소리가 한 마리, 일단 한 마리. 자, 지금 살짝 뭔가 아쉬운데 한 마리가 <laughs> 나왔어요. 아직까지는 한 마리. 와, 바람 오늘 엄청나다. 아, 두 마리구나, 두 마리. 자, 황복도 나왔습니다. 수컷 황복.
근데 이제 암컷만큼 뚱뚱하지 않아?
엄청 크네요. 요 정도 크기면 한 몇 그램 정도 나가는 거예요?
700g, 800g.
이게 7, 800이나 나가요? 와. 자, 여러분들 황복 자세히 보신 적 없으시죠? 디테일 샷. 자, 눈도 이렇게 노란색입니다. 자, 근데 이 황복도 엄연한 복어이기 때문에 이빨이 굉장히 날카롭고 위험하거든요. 이거 보세요. 이거 이빨. 와, 이거에 딱 깨물리면은 치명상을 입습니다. 진짜 살점 떨어져 나가요. 항상 복어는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부푸는 거 봐. 자, 역시 황복도 이렇게 부풉니다.
자, 이 임진강이 물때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곳인데 이 물때가 지금이 좀 느릴 때래요. 근데 이 황복이 물때가 셀 때 많이 들어온다고 하거든요. 저번 주가 물때가 사실 좋을 때였는데 그때 비가 많이 와서
비가 와. 그래서 이 불장들을 다 접었지.
제가 근데 어복은 좋은데 날씨복이었거든요. 바람이 엄청 불거나 비가 많이 오거나. 지금 살짝 소강 상태여서 텐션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laughs> 오, 있다, 있다, 있다.
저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수컷. 아, 수컷이 많이 나오네. 자, 요번에도 노랗고 예쁜 수컷 황복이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는 일반 그물 확인하러 가는데 여기에는 또 다양한 고기들이 들어갔을 수 있으니까 또 어떤 고기들이 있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복그물 같은 경우에는 유도망 입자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제 작은 고기는 안 들어가고 복어라던가 이런 큰 고기들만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고기를 확인할 수 없었는데, 이런 일반 그물엔 별의별 저렇게 우와 뭐야 별의별 고기들이 다 들어갑니다. 오, 메기, 야, 메기 왜 이렇게 많어?
너
야, 와, 일단은 요거는 빠가사리라고 이제 정식 명칭은 동자개입니다. 동자개. 흔히 빠각빠각 소리를 내서 빠가사리라고 많이 부르죠. 자, 요거는 이제 가시가 굉장히 날카로워서 요거 찔리면 상당한 통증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고요. 와, 이건 크다. 자, 소리 들리시죠? 빠각빠각. 자, 요런 소리를 내서 이제 빠가사리라고 부릅니다. <laughs> 어휴, 메기. 자, 이 임진강에 이 메기가 큰 게 나오기 시작하면은 막 1m가 훌쩍 넘어가는 그런 메기들도 잡힌다고 해요. 근데 그거는 제가 기회가 되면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고요. 와, 요거 진짜 귀엽다. 아이고, 넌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니? <laughs> 살려줄게요. 자, 요거는 이제 돌고기인데요. 오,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자, 돌고기는 이제 또 워낙 흔한 어종이기도 하고 족대질 같은 거 하면 또 많이 잡히죠. 자, 요거 이제 생태계 교란종 블루길인데 이 임진강이 특이하게 블루길이 잘 없어요.
거의 못 봐.
왜 그럴까요?
여기는 블루길을 잡아먹을 게 더 많아.
아, 블루길을 잡아먹는 개체들이 더 많아요?
뭐.
자, 어찌됐든 이 블루길은 생태계 교란종이기 때문에 요거는 방생해줘서는 안 됩니다. 어우, 야, 어우, 메기 싱싱한 거 봐라. 어우, 들어가, 들어가. 야, 이거 크다. 오. 자, 나머지 다 구워줄게요. 자, 여러분 되게 신기한 게 방금 이제 메기를 저희가 여기 넣었잖아요. 메기를 넣는 순간 주문 전화가 왔는데 메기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또. 야, 타이밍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그 어부박가 형님께서는 개인 주문도 받고 계시기 때문에 요 민물고기 필요하신 분들은 어부박가 형님에게 연락하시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자, 연락처는 유튜브 어부박가 채널 들어가면은 연락처 있으니까 거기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조업을 모두 마쳤고요. 오늘 잡은 황복들 한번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와, 여러분들 색깔 보세요. 이 개체는 유독 더 황금빛을 띠는 것 같아요. 자, 노란색이 아니라 진짜 거의 황금색입니다. 황금색. 야, 우와, 부푼다. 자, 여러분들 이 황복도 이렇게 일반적인 복어처럼 부푸는데 일반 복어보다 더 되게 빵빵하게 부풀진 않네요. 몸집에 비해서. 닮았는데요, 형님? <laughs>
나 이거 사진 찍은 거 하나 줘.
자, 이렇게 복어가 이렇게 빵빵하게 부푸는 게 배에다가 공기를 집어넣는 거거든요. 그래서 빠끔빠끔 공기를 들이마셔서 부풀어 오릅니다. 풍선처럼.
대박 아니야?
평상시에는 피부가 매끈매끈해 보여도 이렇게 부풀고 나면 가시 같은 이렇게 오돌도돌 가시들이 많이 나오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야, 등까지 이래.
네, 등까지.
어.
자, 여기가 바로 오늘 잡았던 그 황복들을 납품하는 황금수산이라는 곳인데요. 파주에 위치해 있고요. 여기서 황복을 이제 손질해서 판매하기도 하고 일부는 또 양식을 위한 개체로 활용이 되기도 한다고 하거든요. 일단 들어가서 황복 어떻게 손질되고 활용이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형님이 잡은 게 여기로 오는 거예요, 그럼? 아, 이거 다 그럼 형님이 잡은 거예요?
어.
야, 오.
이게 자연산하고 양식하고 이게 달라.
아, 양식도 있구나, 여기. 자, 여기 이제 양식 황복하고 자연산 황복하고 구분할 수 있는 키가 있나요?
키는 그게 없고 지금 우리가 이제 내가 양식 처음 하다 보니까 지느러미나 이런 게 손상이 돼 있고 사이즈가 작아요.
네.
작은 게.
손상이 돼서, 왜 손상이 되는 거예요?
예, 예. 제가 처음 하다 보니까 이걸 이렇게 한 거예요.
이 황복 양식이 지금 역사가 너무 짧은 거죠, 그러니까.
예. 그렇죠, 예. 이제는 요거 이제 입 망가지는 것도 알았고, 꼬리 해지는 것도 알았어요.
네.
이제.
아, 그럼 어떻게 보면 이 황복 양식의 개척자이신 상황인데.
알았어요. 요건 좀 괜찮잖아요.
네.
지느러미가.
아, 얘는 좀 괜찮네, 진짜.
예.
이게 진짜 누가 이렇게 데이터를 쌓아놓은 게 없다 보니까.
그런 게 없어서 사려 먹이는 기술이 부족해서 그래요.
어쨌든 자연산이 커.
자, 요게 이제 황복을 이제 포를 뜬 건데요.
자연산.
아, 요게 자연산이에요. 자, 이 황복도 복어기 때문에 테트로도톡신이 있잖아요.
양식. 그렇죠.
요것도 이제 관련 자격증이 있는 분만 손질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자, 이게 바로 이제 황금수산에서 판매하는 황복회 세트라고 하는데요. 완전 완제품이죠. 자, 요런 식으로 이제 판매가 된다고 해요. 아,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너무 궁금하거든요. 요거는 지리용인가요?
지리, 예.
아. 자, 일단 제가 이 황복회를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이게 유명한 말 있잖아요. 그 중국의 소동파라는 시인이 죽음과 맞바꿀 수 있는 맛이다라고 표현을 했을 정도로 정말 맛있는 그런 생선이라고 해요. 그리고 워낙 이제 잡히는 어획량도 적고 많이 알려지지 않은 생선이다 보니까 단가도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쉽게 접해볼 수 없는 생선이기도 합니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기대된다.
와, 이거 얇게 떴는데도 식감이 처음 느껴보는 <laughs> 식감이라고 해야 되나? 오, 되게 신선하다. 그리고 이 회 있잖아요. 회에서 약간 향긋한? 향 같은 게 나거든요. 뭐 레몬즙을 뿌려놓은 것처럼 아무것도 안 뿌린 거예요. 이게 가만히 음미하면 뭐 향이 나요, 진짜로. 자, 여기 보시면 껍질도 부위별로 다 달라요. 이 노란 거 보니까 이 옆구리 부분 같은데 이 껍질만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진짜 탱글탱글하다. 와, 이거 이빨이 막 박히는데요. <laughs> 진짜 탱글탱글해요. 이런 식감이 있지? 아니, 보통 이제 족발이나 이런 콜라겐이 많이 함유된 음식들 있잖아요. 그거보다 훨씬 단단해요. 형님, 황복 자주 드세요?
먹기는 하는데 솔직하게 나는 회를 그렇게 안 좋아해.
네.
근데 유일하게 요 황복철에는 첫 복을 먹어.
자, 요거는 이제 황복 이제 피막이라고 해가지고 살과 껍질 사이에 붙어 있는 되게 극히 일부분만 나오는 부위라고 하는데요. 아, 요것도 식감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요건 또 초장 찍어 먹으면 맛있대요. 이것도 아삭아삭한 느낌이 나거든요. 이게 살짝 데친 거라고 하는데, 소리 들리시죠? 아삭아삭해요, 진짜 이거는. 이 복어 하면 사실 지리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회를 좋아하는 분들도 있지만 이 지리탕을 먹기 위해서 또 황복을 찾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국물부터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와, 아, 이래서 황복 먹는구나.
질이
여기 뭐 양념이 뭐 많이 들어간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이게 그 대구탕이나 뭐 이런 것도 이 지리로 많이 먹잖아요. 근데 이 국물의 진함이 이게 차원이 달라요. 깜짝 놀랐어요, 먹고.
이게 복향이
그리고 대표님이 말씀하시기로 이 지리탕이 향이 굉장히 강하고 진하다 보니까 여기 이제 라면 스프 넣어서 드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라면 맛이 사라질 정도로 향이 굉장히 진하게 우러난다고 해요.
나이가 어려서 아이는 못 먹겠지.
자, 오늘 이렇게 임진강에 와서 자연산 황복을 잡는 모습도 구경을 하고, 여기 황금수산에 와서 이 황복이 어떻게 활용돼서 식자재로 탄생하는지 이렇게 맛도 볼 수 있었는데요. 와, 오늘 제가 황복 처음 먹어봤는데 이 황복회도 물론 회지만 이 지리탕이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먹어봤던 지리탕 중에 가장 맛있었고요. 자, 혹시라도 이 황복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황금수산 365 여기 검색하시면 구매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